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덱은 이즈리얼 애쉬 덱입니다. 요 덱에 이기는 플레이는 딱 한 개예요. 초반에 빙결로 버팁니다. 버틴 다음에 후반에 이즈리얼로 원컴에 끝내는 그런 덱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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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보의 날 들고 가고 매서운 바람 static만 버리고 갑시다. 어차피 저 덱한테는 static을 쓸 수 있는 타이밍은 없을 것 같거든요. 아, 맨날 선턴이야. 어떻게 된 게. 선턴이 의미 없는데 무조건 선턴이야. 갑시다.
부자들 돈은 다 내 거야.
너 안 낼 거야? 진짜? 우리 이득인데. 야, 마법 들고 와. 마법 내놔.
돈 냄새가 나는데?
아우, 귀한. 감사합니다. 착하게 살게요.
말만 해. 내가 훔쳐올 테니.
챗. 잘 부러지는 철. 꺼먼요, 아저씨, 꺼먼.
입 다물고 검으로 대화하자고.
피오라. 사실 피오라 낸다는 건 웬만하면 뭐 그걸 낸다는 말이거든요.
난 물러서지.
여기서.
덤벼봐.
알았어. 보호막 쓸 거잖아. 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너도 보호막 써라 임마. 어?
노란
피오라 그냥 준다고? 와, 싸비드. 아니, 피오라를 그냥 주신다면 우리야 좋죠. 와, 그냥 여기서
아바로사인들이여, 반겨라.
갑시다.
해내고 말겠어.
애쉬 때문에 올릴 수 있거든요 지금. 욕심 부려야지. 아이씨, 더블이야 근데. 와우. 아, 한 장. 아씨, 그냥 했어야 되는 타이밍이었나. 아, 부리는 김에 약간 더 부립시다. 괜찮아. 여기까지 괜찮아.
신병 보고드립니다.
오케이, 요거 하나 죽여. 완벽했어. 삐용. 자, 공격을 전부 다 가고요.
화살처럼 빠르게.
끌어올까 요거죠? 오케이, 됐다 뭐. 데미지 더 줬으니까 만족합시다.
성공해야 할 텐데.
아, 드로우 하나 못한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기백. 자, 이제 슬슬 센 게 나올 타이밍이거든요. 패스. 뭐 굳이 저 정도까지야 뭐. 오!
우린 하나다.
패스. 덤빌까요?
어,
물러서지 않겠어.
어. 아니 굳이 댐비 쓰겠다면 우리야 뭐 좋죠. 저기도 욕심 되게 부리네. <laughs> 승리!